반갑습니다. 피트니스 퍼스트 트레이너 정한봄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운동은 숄더 프레스 운동인데요. 어깨 운동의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자, 덤벨로 할 수 있는 운동이고요. 혹시나 집에 덤벨이 없으시면 물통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 먼저 덤벨을 머리 위로 올리시고요. 천천히 귀 높이까지 내려주세요. 이때 팔이 바깥이나 안으로 기울어져서는 안 됩니다. 자, 그대로 힘있게 정수 위로 up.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 위로 up. 자, 이 운동은 15에서 20회 정도, 3세트에서 5세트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덤벨 숄더 동작이 적응되신 분들은 스쿼트와 응용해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손은 정수 위로 올려주세요. 자, 여기서 앉으면서 내리셨다가 일어서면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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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작도 역시 15에서 20회, 3세트에서 5세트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덤벨 숄더 프레스 동작은 어깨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이고요. 낚시할 때 어깨를 많이 쓰시니까 평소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가벼운 무게로 시작하셔서 횟수를 조금씩 늘리거나 무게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